인터넷 1인 방송은 이제 미디어 시장의 주류로 우뚝 섰습니다. 하지만 욕설과 혐오, 선정적인 행위 등은 좀처럼 줄지 않고 있는데요. 올 들어 8월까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징계를 받은 1인 방송은 지난해의 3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김진우 기자입니다.
가 지금 40만 원 적자 봤는데 진짜.
인터넷 1인 방송 BJ 철구의 지난 4월 욕설 방송입니다.
그렇게 비싸? 무슨 비싼 척 아니.
온라인 게임에 참여한 여성들을 향해서도 욕설을 퍼붓습니다. 인터넷 방송 아프리카 TV의 BJ 철구에 대해 누리꾼 신고가 잇따랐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7일 이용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런 욕설과 과도한 노출, 혐오 표현으로 방송심의위원회의 징계를 받은 건수는 올 들어 81건입니다. 벌써 지난해 26건의 3배가 넘습니다.
인터넷 개인 방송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보다 선정적이고 적극적인 자극적인 방송 내용을 기획하려는 시도 등이 지속되고 있는.
이런 부적절 1인 방송은 구글, 유튜브 등에 유통되면서 특히 청소년에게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인터넷 1인 방송을 더 강력히 규제한다는 글이 잇따르는 등 1인 미디어 규제 목소리가 높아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진호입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